귀엽게 해놨다.
크리스마스 낭낭하다 분위기. 중국 남방항공을 타고.
그래도 남방하고 탄 적 있는 것 같아.
난 동방항공 탔어 그때.
동방도 타고 남방도 타고.
난 남방은 처음 타는 것 같아. 유튜버가 찍는다.
린천 Airport, 린천 Airport.
음, 대련을 간다. 그녀의 양말이 생을 다하고 있음을 슬퍼.
생이 다 하진 않았으나 버려질 순장할 예정이지, 순장.
명이지. 우리가 지금 체크인을 했고 아침은 싸다김밥으로 여덟 시에 바로 사가지고 김밥을 먹어봅시다.
먹어, 먹어.
샐러드 김밥과 참치 김밥 먹어봅시다. 그래도 그렇지, 구경은 자유지.
구경은 자유니까.
입국 심사가 약간 늦었지만 버버리를 기웃대는 그녀. 심사는 줄을 잘 서야 돼. 줄만 잘 서면 금방 끝나는데, 아 정말 제발 외투 좀 벗고 타세요. 그 예쁘다.
케어인 듯 아닌 듯 할 수 있게.
어, 가격은 캐주얼하지 않지만 디자인은 비록 살 수 없지만 구경은 공짜잖아.
이건 공짜지. 한번
귀여워. 아, 와인잔도 파네. 옛날에 저런 거 많이 팔았는데. 전통 인형. 나는 안 봐서 잘 모르지만. <laughs>
얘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 거기 나온 캐릭터 중에. It's our moment.
영원히 깨질 수 없는. 영화를 안 봤지만 노래는 알지.
아, 아, 아.
<laughs> 서영락 대리.
아, 아, 아.
연세를 잡고 이제 커피 마시러 go go.
베개도 주고 음식도 주고요.
음식이 있습니다. 아, 소시지빵이다. 이거 뭐야?
요거
요거트. 어, 물을 넣어주네. 어, 이거는
당근.
baby carrot 주네. 어, 물티슈? 가자. 응, 가봅시다. 이 박 삼 일.
Vamos.
Muy bien.
약간 귀마개 vibe.
당근을 주는 모습도 처음 봤어. 진짜 당근이겠지?
진짜 당근이지.
처음엔 다 젤리인 줄 알았어. 당근을 주다니 놀랍다. 아, 여기 물기가 있네 안에. 간다 간다.
좀 자야겠어.
연세를 주는 그녀.
아, 단순 면세가 아니라 잡지구나.
아, 다 중국어다.
Have you ever been?
어? Yes, I have been there. 울루루를 가봤지.
Do you remember the night which was so cold?
Too cold. It's one of the coldest night ever.
Yes. My in my whole life.
진짜 추웠어.
공항 도착해서 행사하고 나가는 숙소로 가기 위해서 지하철 타는데 핸드폰 로밍하는 것도 쉽지 않고 이 호선을 타러 가봅시다. 저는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하나?
<laughs> 이건가?
어디로 가야?
칭리와치오? 아닌데? 다이에 이거를 물어볼까?
여기 airport가 여기니까.
아, 라인 투. 어렵네. 사이언 맞아? 어? 사이언이 맞아?
왜? 사위안 아니야?
아, 맞다.
팔백 원.
그러네. 또 이거 해야겠네. 결제.
서안보다 비싸네. 서안은 사 원이네.
사백 원이었지, 서원은. 스캔. 스캔해서
알리페이 안 하고 그냥 쓰던 건가?
카드 하면은 그냥 쓸 수 있는데 지금 뭐지? 무슨 말이지? 된 건가 안 된 건가?
어, 이거 뭐야? 이거 무슨 말이야? <laughs> 오랜만에 쓰니까 모르겠어.
지불하려면 동의. 뭐지?
이게 무슨 말이지? 이 옆에 걸 누르던가?
뭐가? 어, 그 옆에 거 같아. 그래야 넘어가. 앞에 거면 안 넘어가. 엥, 동의. 된 건가?
핸드폰 번호로 인증하라고 그러는데?
아니야, 그렇게 하면은 돼.
동의하면?
어, 그럼 돼. 됐어. 어, 티켓 나왔다. 오, 쉽지 않다. 티켓 success. 티켓이 나왔습니다. 그녀의 고군분투
왜 안 되지? 캔슬 됐네. 다시. 다시. 그래요. 내가 다시 해볼게요.
해보세요.
어? 된 건가?
어, 거기서 이제 그거 눌러.
근데 아까 캔슬 된 거 아니었어? 깬.
그거 누르면 돼, 옆으로.
결제하기.
어, 너 그 비밀번호 누르면 돼. 됐어. 그럼 이제 나온다.
어...
됐다. 아, 쉽지 않다.
아, 쉽지 않다.
<laughs> 늘 그렇듯 쉽지 않다. 중국 지하철 타기. 서안은 바로 찍으니까 괜찮았는데 여기는 카드로 해야 되니까 쉽지 않네. 들어가 봅시다. 내려가는 거는 짐이 많지 않기 때문에 <laughs> 또다시 고군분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
어떠셨나요?
쉽지 않다. 이게 여행 아닙니까?
그지? 간만에 그래도 여행 간 느낌.
요게 바로 여행 아닙니까?
지하철 타기 금요일이었어요. 약간 나도 이민군 같은 모습을 공격. 지하철 나와서 이제 숙소를 찾으러 갑시다. 못난이 두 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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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원으로 나가요.
오, 마그넷 파네, 이런 거. 약간 남대문 바이브? 멈췄어, 에스컬레이터. 어, 과일도 있다.
사천 원이잖아, 이십 위안. 우리나라 사천 원이잖아, 큰 거잖아.
왔다. 쭈엉가 지도를 한 번 더 보자.
이 건물인가 본데, 그러면? 어, 이비스 적혀있네, 이비스 스타일.
여기서 나와서 숙소 가는 길. 가볼까? 가보자, 가보자. 십일 층 가자. 숙소 얼리 체크인을 하고 루앙자이로 밥 먹으러 갑니다요.
야스, 야스!
지금까지 상당히 괜찮.
야스, 야스!
악지에 너 어디 갔어?
아, 악재 때문에 메뉴 하나 덜 시켜야 되잖아.
아, 너 때문에 지금 하나 못 먹잖아.
진짜 이러, 정말 오기로 해놓고 얼, 눈물, 얼마나 눈물을 흘릴까.
짱나네. <laughs> 진짜 계열받. <laughs> 오, 여기 되게 크다. 북경 갔을 때 그 광장 느낌 난다.
왕푸징, 왕푸징.
어, 왕푸지. 이름도 까먹었다. 아, 근데 확실히 깨끗하다. 우리가 다닌 곳 중에 지저분한 곳 별로 없었던 것 같아. 야, 맛있겠다. 갑자기 기분이 너무 좋아졌어. 맛있을 것 같아.
오, 뭔지 모르겠지만 그림 맛있게 생겼다.
귀여워, 귀여워. 漂亮. 어, 예쁘대. 아는 단어. 漂亮. 이거 뭐야?
꽁시, 꽁시.
이거 뭐야? 어, 안에 팥 같은 것 같아.
전병 같은 거 파는 건가?
아,
만두인가? 화과자?
이거는 고기 같지? 아, 성게인가? 성게?
아, 설마.
맞지 않아, 색깔이? 해!
유남이 아닐 것 같은데?
바다 해자. 아, 근데 화과자 좀 맞는 것 같아. 또 꽃 화자를 읽었어. <laughs> 그놈의 꽃 화자.
또 읽어버리고 말았군.
어. 차라리 안 읽었으면 낫을 꽃 화자를 읽어버렸다. 고덕지도를 찾아서. 다음에서 먹을까? 몇 시에 오지? 여는 시간 알면 와서 먹으면 좋겠다.
사람들 줄 서는 게 뭔지 궁금하다. 줄 서는 게 뭔지 보자.
보자, 뭔지. 뭐야? 어? 아까 내가 보여줬던 그거다.
너가 보여준 그건가? 오, 이거 먹어야지.
오, 오.
지금 말고 좀 이따가.
어. 우리가 점심 먹으러 바로 이곳 루앙자이 왔습니다.
대련에서 첫 음식.
맛있겠다. 점심 먹으러 갑시다.
지겨. 조그만요.
우리 루앙자이에서 약간의 어려움이 있었지만 주문하는데.
그래도 한국 단어를 알아들을 수 있구나.
어, 맞아. 루앙자이에서 사람들은 성게 만두를 먹지만 우리는 다른 게 있어서 먹을 생각이기 때문에 파기름 국수, 루앙자이의 첫 메뉴 돼지 훈툰, 돼지 만둣국, 돼지 만두 샤오마오 먹어보겠습니다.
아, 뜨거워. 고기, 샤오마오.
이렇게
어, 뭐, 어, 뭐. 완탕.
음.
아, 훈툰이 완탕인 건가?
그런가 봐.
완탕, 훈툰.
파기름 나는 약간 미고랭 느낌. 느끼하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사람들.
응.
음.
또 매운 걸 살짝 넣어주면 더 맛있다.
귀여워. 로왕자이 어땠나?
잘 먹었지. 아주 맛있게.
오, 짱구다. 태령은 진짜 너무 귀엽다. 유리, 그 유리팬인가? 한국인이 좋아할 맛. 근데 진짜 손님들이 다 한국인. 서빙하시는 분도 한국 단어를 상당히 다 알아가지고 주문, 어, 주문한 건 상당히 원활하다.
어. 굉장히 감동적이다.
우리가 다른 지역에서 느끼지 못했던?
어. 한국어 쓰는 곳을 한 번도 못 봤는데 최초야, 최초.
맞아, 맞아. 근데 진짜 앉아있으면 다 한국인이야. 그녀의 사랑 왕이보가 보인다. 헬렌 켈러?
왕이보 발견.
왕이보 팬 발견. 보를, 왕이보를 촬영하는 그녀를 발견.
이보야.
빵집이다, 또 빵집.
우와.
어, 가볼래? 테이스티. 가는 길에 잠깐 들러보겠어.
근데 아, 빵을 직접적으로 구경할 수는 없는 것 같아.
아, 그런가?
창구에서 말을 해야 빵을 꺼내주는 것 같아.
아, 그런가 보다. 루이싱 커피. 중국 이름이 루이싱이었다. 맥도날드가 보인다.
사실 진짜 가까운 나라인데 비자 때문에 일본에 비해 현저히 못 오다 보니까 너무 신기한 게 많아.
응, 너무 새롭지 않아? 어.
다 맛있는가 봐.
헉, 먹을까? 아, 우리 내일 먹을까? 귀여워.
내가 봤을 때 오늘 러시아 거리 못 갈 수 있어.
아, 그니까 그럴 수도 있어. 파빌리온에 들어왔다. 우리 이제 개미지옥에 들어왔기 때문에 숨 쉬어. 지금 밥 먹어서 상당히 컨디션 괜찮아.
<laughs> 맞아.
나쁘지 않아. 미니소에 먼저 가야겠다.
또 여행을 다녀보니까 눈에 보일 때 들어가야 돼.
어, 맞아. 중국 올리브영. 이름 모름.
Cosmetics.
드럭스토어는 아니고.
미니소로 가자. 입술 발랐으니 말이 되냐고.
그래, 미니소 가자. 약간 뉴진스 아니야? 귀여운 것들이나 좀 봐볼까?
알린, 알린.
해리포터. 짱구. 짱구 뭐지? 보고 괜찮은 거 있으면은 허, 너무 귀여워. 야, 미쳤다. 근데 키부부가 뭔지 나 모르는데. 이 짱구는 안 살 수가 없다. 무조건 이건 사는 걸로. 캐릭터 너무 귀여워. 귀여운 게 너무 많아. 안 살 수가 없어. 확실히 좋아하는 거 많이 보는군.
이거밖에 자세히 볼 캐릭터가 없어.
언니가 말한 키부부는 없는 것 같은데. 아, 귀여워. 진짜 귀엽다. 아, 너무 귀여운데? 아니, 진짜 짱구 왜 이렇게 귀엽냐? 미쳤다. 너무 귀엽다.
너무 많다.
너무 귀여워. 와, 미쳤어. 와, 진짜 많다.
이런 거 처음 봐.
야, 너무 귀엽다.
표정. 이거 너네 언니가 말한 거 아니야?
모르겠어. 약간 비슷한, 그냥 이런 거 다 좋아해. 막 이렇게 못생긴 애들. 야, 근데 귀여운 거 너무 많다. 오, 나 옛날 친구 너무 좋아. 아, 이거 내일 사야지. 이거 진짜 픽이다. 이거는 사야 한다.
가면 더 비싸.
미쳤다리. 너무 귀엽다. 핑구. 음, 너무 귀엽다. 베이징에서 못 갔던 모오 요거트에 왔다. 유명한 모오 요거트 아몬드 아보카도 오십사 위엔. 행복하다. 아마 오늘 러시아 거리는 못 갈 것 같고, 어, 러시아 거리는 못 갈 것 같고, 근데 지금 너무 행복하다.
물 건너갔다. 러시아 거리. 너무 즐겁다.
너무 기분이 좋아. 너무 기분이 좋아버려. 지금 피규어 사야지. 짱구. 모오 요거트, 아몬드 아보카도 요거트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어. 아보카도가 위에 그대로 올라가 있어. 음, 맛있다. 고소해. 음. 왜 사람들이 다 이걸 먹는지 알겠어.
설탕 안 넣어도 맛있네.
음, 우리는 설탕을 하나도 안 넣었지만 너무나 맛있. 진짜 뭐 많다. 음, 스티치 귀여운 거 많다.
짱구가 아닌 캐릭터도 진짜 많네. 와, 이 로봇도 있네.
그런 거 엄청 많어. 그 유명한 팝마트, 라부부. 왜 인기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알린 있네.
해리, 해리포터 뭐 있다. 못생긴 알린이다.
근데 일부러 약간 그런 느낌 만드는 거 아니야?
이거는 괜찮다. 이거, 이건 얼마지?
어, 괜찮네. 옆에 있는 것도. 팝마트.
지금 인기가 많은 건가 보다.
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계속 모여있네? 전혀 뭔지 모르겠지만. 음, 너무 귀여워가지고.
팔천 원?
살만하지 않나? 팔천 원이면 살만하지.
후보에 올리겠어.
어. 아, 뚜미도 있네. 아니, 왜 항상 징징이는 없는가? 어, 괜찮네. 봐봐. 어. 어, 갑자기 그 생각난다. 저 영락대리.
난 돈이 좋아. 어, 삼각김밥 주머니인가 봐.
아, 야, 왜 이렇게 귀엽냐, 다들. 잘 보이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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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징징이가 좋은데 징징이는 없어.
아, 이렇게 보니까 좀 무섭네.
징징이 너무 마이너인가?
어, 아니야. 내가 봤을 때는 다랑이가 제일 많이 있는 거야.
한교동 생각나.
비키니시 안 되잖아.
사, 사! 안 돼, 사!
아니야, 우린 안 살래.
사버려! 아니, 에어팟 케이스 없어, 왜? 나 생각보다 없어.
근데 에어팟 케이스 지난번에 우리 하나도 발견 못했어.
어.